전국이 매서운 한파와 강풍, 그리고 지역에 따라 폭설까지 예고된 위기의 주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경기 의정부에서는 강풍으로 인해 대형 간판이 추락하면서 안타까운 인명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예기치 않게 찾아온 자연재해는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체감온도가 영하 20도 이하로 떨어지는 극한의 추위와 함께 앞으로 내릴 많은 눈은 우리 사회 곳곳에 크고 작은 어려움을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의정부에서 발생한 간판 추락 사고는 강풍의 위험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입니다. 15m에 달하는 거대한 간판이 강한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쓰러지면서 한 젊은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도심 속 구조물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사건이며 보행자의 안전은 물론 노후 시설물 관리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합니다. 갑작스러운 돌풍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철저한 사전 점검과 대비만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강추위와 폭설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더욱 가혹합니다. 난방비 부담에 시달리는 취약계층은 혹한의 날씨 속에서 고통받고 있으며 독거노인이나 거동이 불편한 이웃들은 고립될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 결빙으로 인한 교통대란은 물류와 시민들의 출퇴근길에 큰 불편을 초래하며 미끄럼 사고로 인한 부상자도 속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 전반이 자연의 거센 힘 앞에 얼마나 나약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이웃과 공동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산불이 눈보라 덕분에 예상보다 빠르게 진화될 수 있었던 사례는 예측 불가능한 자연 속에서 자연 스스로가 도움을 주기도 한다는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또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격려하고 돕는 따뜻한 손길은 언제나 우리 사회의 희망이 됩니다. 내 집 앞 눈을 치우는 작은 행동부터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내는 것까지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한파와 폭설 앞에서 우리는 각자의 안전을 지키는 동시에 주변의 이웃들을 돌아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하고 외출 시에는 미끄럼에 대비한 신발과 따뜻한 옷차림을 철저히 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에게 온기를 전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이 혹독한 겨울을 함께 이겨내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겨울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